지금은 이월 영동 제석천왕 달이라서 이제 영동 제석천황 어, 할머니 오늘 떡을 찌는 거예요. 이제 열두 시 되면 찌기 시작해서 이제 한 시쯤 되면은 내려오시니까, 자시 사밤이니까 한 시쯤 되면 내려오셔요. 내려오시는데 원래 이월 영동 제석 할머니는 며느리를 데리고 내려오면 비가 오거나 바람이 많이 불거나 눈이 오죠. 예. 그래서 어, 며느리, 그러니까 시어머니와 며느리 사이가 그렇게 보이지 않는 무슨 벽이 있는가 봐요. 그래서 며느리를 데리고 내려오면 비나 눈이나 바람이 많이 분다는 옛 율례가 있죠. 그리고 또 딸을 데리고 내려오면 아주 고요하게 내려온 데서 바람 한 점 없이 깨끗하게 내려오셔요. 그래서 이제 그 할머니 농사 짓는 분들은 이제 제석달에 이제 시루를 쪄서 그 해 농사 잘 되라고 논두렁 밭두렁에다 갖다가 시루를 갖다 얹어놓고 제를 지내죠. 그리고 영동 할머니를 위합니다. 그래서 이 바람, 어, 바람제석, 구름제석, 요, 저 영동제석, 풍신할머니라는데 일 년 열두 달, 과연 열석 달에 내려오시면서 이 인간 속가에 내려와서 이제 초하룻날 내려왔다가 이제 올라가시기는 초열흘 날 올라가요. 십 일 날 올라가시고 수부사자들 그 뒤에 따라오신 분들, 쉽게 말하자면 부하 직원들은 십, 음력으로 십칠 일 날 다 올라가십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신을 모신 제자들은 이제 꼭 이렇게 시루를 쪄서 제석 할머니한테 이제 나가서 바깥에 나가서 시루, 하얀 백시루 한 시루에 쌀 한 그릇, 물 한 그릇 떠서 밖에 나가서 이제 동서남북에 사배 인사를 하고 받아 들어와서 전안에 이제 안침을 시키고 도와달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즉 말하자면 일 년 열두 달 가정에 바람 불지 말라고. 바람이라는 거는 뭐냐면은 우한 질병, 뭐 예를 들어서 등등 나쁜 일, 뭐 예를 들어서 자손에 무슨 안 좋은 일, 또 가정에 안 좋은 일, 부부간에 안 좋은 일, 또 이런 거를 다 막아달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월 제석달은 중요한 달입니다. 그래서 지금, 어, 원래는 이제 내일 아침에 초하루라서 저희 집에 이제 기도하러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요번에 이제 지금 저 그거 있죠. 콜레란가 뭐 코레, 코레란가 때문에 내일 이제 신도들이 많이 못, 못 오셔요. 왜냐하면 좀 삼가하라고 나라에서 이렇게 어명이 떨어지니까 그냥 기도를 해서 이제 할 건데, 제가 이제 열두 시에 제를 지낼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시루를 찔 때 밑에 냄비에다 이렇게 물을 넣어야 돼요. 물을 넣고 이제 이, 이게 시루죠. 이렇게 구멍에 뚫어진 시루에다가 지금 내가 한 시루를 이렇게 앉혀놨어요. 요 이제 천을 이렇게 대고 안에다가 구멍에다 이렇게 대야 돼요. 대고 이제 가루를 넣는 거예요. 가루를. 가루를 흐르지 않게 이제 잘 아주 정성껏 이렇게 하셔야 돼요. 정성껏. 정성껏 이렇게 시루를 앉혀서 이렇게 떠서 이제 앉히셔야 돼. 그래서 물론 사도 되지만 이왕이면 이제 이렇게 손수 쪄서 이렇게 오시는 신도분들 가정이나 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가정이나 아무 일 없이 해달라고 제자가 옷이 이제 고춘자가 제를 지낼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예, 옹손이 이렇게 해서 놓고 이렇게 솥에다 올리는 거예요. 이렇게 올려놓고 또 이제 왜냐하면 전안이 법당이 있기 때문에 법당 한시로, 또 건립이 있기 때문에 건립의 한시로, 이제 제석, 제석 할머니한테 한시로 이렇게 세 시로를 찌는 거예요.